오늘 하실 것은 이 빨갛게 열매 맺힌 이 식물을 여기 화산석, 그 화산 저희 돌에 딱 심는 것을 이렇게 할 텐데요. 이건 일반적으로 식물명 자금우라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천냥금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천냥금. 그래가지고 이 열매가 보통 구월부터 이제 붉은스럽게 변해가지고 빨갛게 이렇게 열려가지고 크리스마스 또 새해에 이것을 이렇게 선물하면은 집에 복이 들어온다고 그래가지고 돈이 많이 들어온다는 식물로서 상당히 이게 연말 연시 이때 선물로서 많이 이렇게 팔리고 있고 선물로서 주고받고 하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르신들과 같이 여기 돌에다 한번 심어보는 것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멍을 이제 화분구멍을 메, 저기 메꿔주기 위해서 깔망을 잘라 놓고 가장 밑부분은 마사로 약간 깔으면 되겠습니다. 마사를 깔고 일단은 이 이제 화산석 저기 이 화산석 안에다가 자금우를 심어야 될 텐데 일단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뿌리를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이따 잘라주고 우리가 할 때는 이 여기에서 이제 식물 뽑아야 되는데 식물 뽑기 위해서는 자근자근 자근자근 눌러주면 되겠어요.
이쪽으로 만져봐요.
이렇게 꽉 누르지 말고요. 자근자근 누르고 식물을 손으로 이렇게 한 뒤에 잡은 다음 밑에를 약간 눌러주고 살짝 뽑으면은 뽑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나 안 깨지고 이렇게 빠질 거예요. 아닌데 여기 깊이를 보면 여기 깊이가 낮으니까 이건 이제 뿌리를 좀 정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흙을 좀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건 이제 흙을 많이 털어도 잘 이렇게 견뎌요. 견디기 때문에 흙을 적당히 털고 좀 정리를 하고, 이제 우리가 아, 이사 갈 때도 다 버릴 거 버리고 다 깨끗하게 이제 이사 가죠. 이것도 이제 화분을 옮겨 심을 때는 잘 맞춰서 한 뒤에 이제 이사를 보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파리 아랫부분에 이렇게 줄기를 보기 위해서 저는 아래 나와 있는 잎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가 이제 깨끗이 정리가 됐죠? 정리가 된 것을 자, 그 나머지를 밑에를 흙으로 잘 메꿔주면 놓고 신호대로 잘 이렇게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세 번 두드려 흙이 잘 들어가도록 한 뒤에
아니요, 이쪽으로 이상하게 있는 것 같아.
팻말에 뿌죠.
네.
이렇게 심고 댁에 가셔가지고 물을 저면관수라 해서 이렇게 그릇에다 물을 부은 다음에 담아놨다가 꺼내가지고 그늘에다 삼, 사일 놓고 햇빛에 나가도 되겠고요.
그저게 담아서.
이게 어느 정도 춥지 않으면은 겨울철에 베란다에서도 월등히 가능하겠습니다.